이번 영상은요, 이제 대선주들을 슬슬 좀 지켜볼 때가 분명히 됐습니다. 근데 그 안에서 윤석열 관련주들은 옥석 가리기가 분명히 필요합니다. 윤석열 관련주들 옥석 가리기 진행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이제 과거 17대, 18대 대선 때 어떻게 흘러갔는지, 어느 구간이 가장 매수 적기고 어느 구간이 가장 고점이 되는 구간인지 이 부분들 비롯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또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. 이 항상 우리가 17대, 18대 대통령 선거 때 그 당시에 강하게 이 정책주들이라든지 인맥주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는 건 다 알아요. 근데 어디가 저점 구간의 시기인지를 다들 모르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대선 3개월에서 4개월 전이 가장 저점인 구간이다 라는 부분들을 딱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이게 3개월에서 4개월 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우리 이번 연도 대선 20대 대선은요, 3월 달에 딱 여기 써놨죠. 3월 달이잖아요. 3월 9일 대통령 선거가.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3월 9일이 되기 전에는 모두 다 이 대선주들은 팔고 나와야 되는 거고, 이제 17대 대선 때를 한번 딱 체크를 해보면요, 이명박 대통령 때가 지금 이게 이화공영이 굉장히 강하게 상승을 했었거든요. 요거는 너무나도 다들 잘 알고 계시는 종목들이에요. 이제 새만금 관련한 이 종목들인데, 자 보시면은 일단은 1차적으로 상승이 나와야 이게 대선주인지 정책주인지 딱 그걸 알 거 아니에요. 그쵸? 여기서 1차적으로 딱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눌림이 받았던 그 구간이 있어요. 18대 때는 대통령 선거가 12월 19일이었습니다. 17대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12월 19일에서 이제 3개월 전이면은 이제 9월 19일이잖아요. 근데 요 구간을 딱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, 지금 8월 달까지 딱 고점을 찍다가 그러고 나서 이제 9월 달부터 잘 안 보이시나요? 9월 달에 정확하게 이렇게 저점을 찍는 거 여러분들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. 저점은 3개월 전이다라는 거예요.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딱 일봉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, 8월 달에 여 구간에서 동전일 때 이 900원, 1000원도 안 하던 때 1000원에서 요 구간까지 3000원 구간까지 강하게 상승을 합니다. 3배가 상승을 한 거죠. 여기서 여기까지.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9월 달에 딱 들어와서 눌림이 받고, 눌림 받죠, 여기 구간. 자, 눌림 구간에서 이 3개월 전에 이렇게, 이때는 이제 본경선에 들어가는 그 시점부터가 이제 딱 눌림이 나오는 그 구간이거든요. 그 구간이 가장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여기서 눌림을 받고 이제 두 달 전부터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시작을 해요. 자, 10월 달부터 슬슬 이제 상승 시도를 하죠. 그리고 나서 이때 이명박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보다 경선이 좀 쉬웠어요. 너무나도 확실시가 되는 그런 분위기였기 때문에 굉장히 쉬웠고, 박근혜 대통령 때 18대로 넘어가 보면요, 이때 가장 강하게 핫한 게 이지라는 종목이 엄청 강하게 핫했거든요. 이게 엄청나죠. 안 봐도 딱 아시겠잖아요. 이제 11년도 12년도 때 저거는 이제 07, 08년도였고, 이제 18대 대통령 18대 대선 당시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12월 19일이 대선이었습니다.
그쵸? 근데 이때는 항상 팔고 나와야 되는 시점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, 자, 그 구간에서 3개월 전이죠. 12월에서 3개월 전이면 9월이잖아요. 자, 9월 19일을 딱 체크를 해보니까 가장 저점이었던 구간. 그리고 이제 4개월 전인 지금과 딱 지금 시즌에 딱 이렇게 한 파동 하락이 더 나왔던 때가 요 구간. 이 구간이 가장 저점이 됐던 구간이더라 라고 좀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앞전에 이렇게 강하게 쭉 상승을 했어요. 이미 한 차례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15,000원짜리가 얼마가 됐습니까? 40,000원까지 올라갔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3배가량 상승을 하고 이렇게 이 기간 안에 눌림이 딱 나오고 그 가장 저점이 되는 게 이제 3개월에서 4개월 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. 그쵸? 이렇게 3개월에서 4개월 전이 가장 저점인 구간이다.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옥석 가리기가 필요합니다. 왜냐면은 대선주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대선주는 뭐 특정 모멘텀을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세력주예요. 세력주. 이 대한민국에만 존재하는 세력주. 그래서 이거를 내가 대선주로 샀는데 이 종목이 하락을 해요. 막 하락을 하는데 이 종목 막 매출 보고 뭐 외국인 수급, 기관 수급, 수급 보고 이렇게 하면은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. 이거는 어느 한 80% 이상은 차트 분석, 이 기술적인 분석이 메인이 돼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이거는 반박 불가입니다. 제가 17년 동안 이 주식 사이클을 겪어보면서 몸으로도 맞아보고 다 메모해놓고 공부해왔던 그 경험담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. 박근혜 대통령 때는 이지를 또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외의 종목들, 모든 종목들을 한 번씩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제가 가장 강하게 대장됐던 종목들로만 해가지고 딱 눈에 띄게 이렇게 딱 눈에 딱 잘 보이게 이 대장들이 가면은 그 밑에 종목들도 따라올 거 아니에요. 그 부분들까지 다 신경을 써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것들 다 한 번씩 딱 찾아서 체크해 보시면 또 공부가 더 될 것 같고, 자, 그럼 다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윤석열 관련주 한번 딱 들어가 보겠습니다. 웅진입니다. 웅진은 여러분들 파평윤씨예요. 파평윤씨면은 인맥주잖아요. 인맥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엄청나게 강하게 상승할 거다, 요거는 진짜 인맥 옥석가리가 진짜 필요한 거거든요. 근데 웅진은 보면은 여기에서 241선 딱 터치를 받았어요. 근데 이게 워낙 기간도 오래됐고 3월부터 지금 해가지고 지금 반년 이상을 지금 이 대선주로 해가지고 지금 엮여있는 종목이잖아요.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21선을 일단 뚫어줬으니까 이 5일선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121선 있죠. 121선까지 저항이 아마 나올 거다 라는 부분도 체크를 해보고, 어쨌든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뭐 윤석열의 지지도, 뭐 홍준표의 지지도, 뭐 당내 경선 결과 뭐 이런 거 가지고 막 이슈가 나올 거예요. 근데 여기에서 지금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이루온 있죠. 이게 이 최재형 전 감사원장 그 관련주인데 한창 이 뭐 떠오르는 한 루키다 해가지고 강하게 상승을 했잖아요. 근데 원래 자리로 돌아와요. 원래 자리로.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종목이 이거 대선 말고도 뭐 다른 게 있으니까 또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 5년을 기다려야 되는 종목이 될 수도 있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는 또 반드시 대응이 필요한 구간이다. 웅진 121선을 딱 기점으로 두고 여러분들이 대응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막연하게 윤석열 될 거야 라고 이렇게 기다리면은 그거는 진짜 이게 주식이 아니죠. 그건 투자가 아닙니다, 여러분들. 그 부분들 체크를 하시고 웅진에 대한 더 디테일한 대응 방법은 웅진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되겠죠. 감사합니다.